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립니다.
됐어.
네, 안녕하세요. 모든자원입니다. 아, 오늘 또 이제 다른 집게, 제가 이제 5톤 집게차 하는데 다른 집게질을 한번 해보려고 여기 뭐 오락실 왔어요. 이제 인형 뽑기죠? 인형 뽑기. 근데 이게 집게 발은 6개인데 이건 3개네요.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뽑지? 자기가 뭐 뽑을까? 일단 아무거나 해볼까? 집게차의 기사 이거?
18, 8, 3번?
8번? 8번 뭔데? 일단 경품부터 보고.
저기 있어. 저기 있어.
8번.
후라이팬이래.
아, 후라이팬. 엘피스 다이아몬드 후라이팬 28cm래. 한번 해볼까? 아, 나는 근데 28번이 마음에 드는데?
어, 해, 그러면.
28번이 저거야. 저 주전자 전기포트. 일단 이 바가 하나예요. 6개가 아니고. 그리고 시간 초과가 있어요. 어렵죠? 이거! 어어! 아!
논다니까?
놨어요, 저거. 저 놨다고. 아니, 집게가 이렇게 힘이 없어도 되겠나?
우리 전문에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하면 집게차 가져올게요.
누가 돈 다 썼대.
이게 제가 안경을 안 쓰고 렌즈를 껴가지고 안 되는 거일 수도 있어요. 변명 아닌 변명하겠어요. 근데 이 전문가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밀더라고. 아, 이게 붕대가 아니고 그 뭐라 그래, 저 천장 크레인처럼 와이어예요, 와이어.
조용히 해, 말하지 말고.
그래서 안 되는 거일 수도 있어.
논다고.
아이씨. 아닌데.
그거 하나 사는 게 나 돈으로.
아닌데 3,000원. 잠깐만, 한 번만 더 하고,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서 23번 뭐냐? 23번.
저거.
23번, 아, 후라이팬? 아, 통 주물 가마솥.
이거 고철로 1,000원도 안 하는데. 나 해볼게요. 주물 24번 뭔데?
24도 있는데?
24번? 밥그릇인가봐. 뭐야 저거?
아니야, 저거 몸무게 재는 거 아니야?
아, 맞다. 아닌가? 몰라. 일단 운동 그거 뭐 그거 측정하는 거, 체지방 이런 거 측정하는 건가 봐. 주물 뽑자. 뭐 고철쟁이니까. 23번. 야, 꼈어. 이거 집게발 꼈는데? 이거 대형 사고거든? 아, 진짜 욕할 놔요 저거.
그만해.
아니
야, 그만해.
5,000원 썼는데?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아, 싫어.
한 번만. 야, 인형 뽑자. 인형 뽑자. 이거 무슨 이거 뭐야? 포켓몬이잖아.
응.
포켓몬 뭐야?
몰라.
나는 두 개를 뽑겠어. 19번 키랑 인형을. 욕심이 크면은 안 되는데. 아, 이 집게 돌리고 싶은데. 이거 돌릴 수 있나? 이거 봐봐. 이렇게 하면 돌아가. 에이라이.
나.
아, 나 진짜 1,000원만 더.
아, 하지 말라고.
아, 인형 한 번만.
아이씨.
아, 한 번만. 진짜 안 되겠어. 인형만 했으면 뽑혔을 거야 이거. 오, 조스인데. 도돈. 내가 물에 들어가면 또 조스잖아. 알지? 너 한번 물렸잖아, 내 발에. 내 입에.
<laughs>
내 입에 한번 물렸잖아 이러다가. 아, 인형만 노린다 나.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놨잖아. 안 가고.
봤어.
어떤 날은 너무 보고파서. 오늘은 집게에 힘이 없네요. 일단은 구리스랑 <laughs> 유압료 보충하고 일단 집사람이 한번 더 해본대요. 일단 한번 하게 손만 찍을게요. 얼굴 나오는 거 싫다 그래가지고. 아, 진짜 뭐 얼굴이 뭐 그렇게 비싼가? 한 방이가 비싼 거야? 집게. 오, 뭐야? 뭐야?
오, 집게질 얼마나 잘하나 보자. 잘하면 너 취직이야. 오, 손 3초 남았어. 어?
아, 뭐, 나!
아, 이거 논다니까. 그래, 내가 못 뽑는 게 아니라니까.
제발 나.
아니, 집게차 사장님들 이거 한번 재미로 한번 해보세요. 이거 진짜 너무하네. 이거 아니 거의 지금 8,000원을 먹었어요.
아니야, 야, 여기 하지 마. 나 여기 하지 말라, 딴 데 가서 하게.
아, 사기당해. 뭘 딴 데 또 가?
밑에 있어.
<laughs> 아, 딴 데 또 가자고?
아, 여기 싫어.
아, 일단은 딴 데 또 가자고 하니까 한번 딴 데 가볼게요. 네. 아, 다른 집게질 왔어요. 여기 집게방이 집게질이 세대. 뭐 친구 얘기 듣고 왔어요. 여기가 엄청 잘 뽑힌대요. 여기는 유압유랑 구리스 항상 주입한대. 저기는 노후대 때 집게차가 한 5년씩, 여기는 15년씩. 가보시죠. 근데 중요한 건 2,000원 남았어. 10,000원 뽑아가지고. 10,000원 더 뽑아야 되나? 싫어?
응.
그럼 어떤 거 할까? 어떤 거, 여기 인형. 근데 여기가 지금 많이 뽑아가서 진짜 물건이 없네. 진짜 여기가 근데 좀 집게질이 세긴 센가 보네. 어? 어? 너무 야해. 그런 거 찍지 마. 아, 이 캐릭터가 있는데 너무 야해요. 야한데 영상은 안 찍고 이거 뽑을게요. 3번 어딨어? 3번 어딨어? 3번 찾아. 3번 아니면은 안 돼. 10만원 이거 뽑아올 거야. 저거 좋아. 아, 또 야하니까 숨겨놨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밑에다가 숨겨놨네. 저 못 뽑네. 이거 몇 번이냐? 이거 한번 해보자.
7번, 7번.
7번 뭐야? 7번이 허접하니까 저렇게 돼 있구만. LED 배터리 충전기. 저건 필요 없는데 그래도 한번 성공하는 거 영상 하나 나와야 되지 않냐? 이거 하고 이거 한번 하자. 3, 너도 한번 할래? 이건 뭐야? 아, 자물쇠? 돈을 안 먹는데? 됐다. 어? 야, 집게 다른 거 봤어 이거? 유리창 깨지겠다. 막 이렇게 하던데 고수들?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 어? 야! 안 눌렀어 나! 뭐야?
초가 없는 거지, 뭐.
나 15초인 거 보고 한 건데? 아이씨. 아이씨. 한 번만 더 할게. 나 한 번, 한 번만 더 하자.
이거 봐, 22초인데 그게 벌써 내려가. 어? 아, 야, 이거 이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저 뒤로 넣어.
아니야, 떨어질 것 같아. 야, 이거 봐, 또 내려가. 20초 남았는데. 아! 네, 다음 사람 못 뽑게 이렇게 떨어뜨려 놨어요. 네. 이거 기계 잘못됐네. 야, 거미나 한번 찍어라.
아, 냅둬.
거미.
야, 쏘여!
뭘 쏘여? 거미가 뭘 쏘? 아, 진짜 벌이야? 일단은 10,000원 썼어요. 10,000원. 10,000원이면 고철 한 50kg 되는데, 고철 50kg 버렸어요. 50kg 한 4, 50kg 되는데 버렸어요. 내일부터 또 열심히 일하면 되죠. 뭐 10,000원 이런 데 쓰고. 아, 제가 또 반주를 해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냥 10,000원만 더 하면 안 되냐?
어, 안 돼.
5,000원.
아니, 안 돼.
아, 나 현금 필요하다. 어제 뽑으러 가야 되네. 아, 진짜로.
아니, 이따가 뽑아, 그거 갈 때.
아니야. 아, 진짜로.
아, 싫어.
아, 현금 필요해.
아, 싫어. 하기 싫어.
일단은 영상 끄고 진짜 돈 뽑으러 가자고. 그 다음에 이따 다시 와서 키자고. 그게 나을걸? 그게 좋은 그림이야.
아, 안 해.
알았어. 일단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아, 요새 비 오는데 다들 피해 없으면 좋겠고, 이거 그 영상 세 번째 올리고 있어요. 피해보지 말라고. 이거 이제 요거 오늘만큼만 피해보지 마시고, 오늘까지 비 많이 온다 했으니까 오늘까지 좀 피해 좀 줄이시고, 이제 장마가 끝나니까 뭐 다음 주부터는 이제 다들 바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반주도 못 할 거예요. 새벽 일찍 나가고 그래야 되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보너스 영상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